안녕하십니까. 부산대학교병원 신장내과 송상헌입니다. 콩팥의 기능은 정말 다양합니다. 콩팥의 구조가 매우 복잡한 이유이기도 합니다. 콩팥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배설 기능 외에도 전해질 조절, 혈압 조절, 그리고 피를 만드는 기능, 호르몬 생산, 이와 같이 다양한 기능이 있습니다. 우리 뼈 건강에도 연관이 되어 있고요. 우리 몸을 항상 일정한 수준을 유지할 수 있게끔 하는 매우 중요한 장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콩팥 기능이 저하된 상태를 만성콩팥병이라고 하는데, 만성콩팥병에서는 흔히 고혈압과 이상지질혈증이 동반되고, 콩팥 기능이 떨어지면 빈혈과 뼈 건강도 좋지 않게 됩니다. 무엇보다도 동맥경화증이 가속화되기 때문에 입원도 자주 하게 되고 사망률도 매우 높다고 알려집니다. 만성콩팥병은 콩팥 기능이 손상되어 제 역할을 하지 못하거나 지속적으로 소변에서 혈뇨 혹은 단백뇨가 나오는 상태가 적어도 3개월 이상 지속되는 상태를 말합니다. 우리가 흔히 피를 걸러내는 능력을 사구체여과율이라고 표현합니다. 사구체여과율이 보통 60 미만이 되면은 만성콩팥병이라고 칭합니다. 그리고 15 미만으로 감소하게 되면 콩팥 기능이 거의 하지 않는 단계라고 하며 말기 콩팥병이라고 합니다. 이때에는 콩팥 대신할 수 있는 혈액투석, 복막투석, 신장이식 등의 신대체요법이 필요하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콩팥의 상태는 소변에서의 혈뇨와 단백뇨의 정도, 그리고 콩팥 기능을 확인할 수 있는 흔히 말해서 혈청 크레아티닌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혈청 크레아티닌을 통해서 우리가 계산을 하게 되면 추정 사구체여과율이 계산되고 그 정도를 기준으로 5개 단계로 나누게 됩니다. 3단계부터는 흔히 우리가 말하는 만성 콩팥병이라고 합니다. 5단계가 말기 콩팥병입니다.
우리나라의 당뇨병 환자가 굉장히 급증하고 있으며 고령화가 그 가속화의 중요한 원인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당뇨병 합병증 중에서 아주 중요한 합병증이 만성콩팥병입니다. 한국에서 당뇨병 환자가 30세 이상인 경우에 있어서는 10명 중 3명에 해당하고, 당뇨병 환자에 있어서 콩팥 합병증이 발생하는 비율이 많게는 40%까지 됩니다. 대한신장학회 자료에 따르면 말기 콩팥병에 이른 환자의 50% 정도 원인 질환이 당뇨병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당뇨병이 있어도 콩팥이 괜찮은 사람이 있으나 당뇨병 환자가 워낙 늘게 되고 오래 살게 되면서 합병증 또한 폭증하고 있습니다. 당뇨병 환자는 혈관 합병증을 갖고 있어서 혈관 상태가 매우 안 좋아집니다. 당뇨병을 오래 앓거나 혈당 관리를 잘 못하거나 혈압 관리를 잘 못했을 경우에 있어서는 당뇨병 콩팥병이 잘 생기게 됩니다. 당뇨병 콩팥병은 초기에는 증상이 잘 나타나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검사를 통해서 흔히 알 수 있는 상황이죠. 그렇지만 콩팥 기능이 30% 미만으로 감소하게 되면서 부종이라든지 여러 가지 피로감, 식욕부진 등이 나타날 수 있고, 콩팥에서 단백뇨가 많이 나올 때는 거품뇨도 나타나게 됩니다. 말기에 이르게 되면 구토와 구역 같은 소화기 증상도 나타나게 되어서 신대체요법을 필요로 하는 요독 증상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주의해야 할 점은 당뇨병 환자는 매년 단백뇨, 특히 알부민뇨와 사구체여과율 검사를 통해서 본인의 콩팥 기능을 적절하게 평가하고 잘 알므로 인해서 대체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나이와 기저질환 유무에 관계없이 당뇨병, 고혈압, 고령 및 만성콩팥병의 가족력이 있을 경우에 있어서는 정기적인 검사를 적극 추천하고 국가에서 시행하는 건강검진에 필수적으로 참여하기를 추천합니다. 만성콩팥병은 다양한 원인에 의해서 발생하므로 원인이 되는 질환을 적절하게 치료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만성콩팥병이 있을 경우 당뇨병 혹은 고혈압, 사구체 신염, 원인 질환에 따라서 치료 방법이 조금 달라지게 되는데요. 이에 따라서 원인에 따라서 치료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당뇨병 콩팥병에 의한 만성 콩팥병일 경우에 있어서는 레닌 안지오텐신계 억제제가 거의 20년 넘게 쓰이고 있습니다. 이 약제는 항고혈압제로 분류되고 있고 단백뇨를 줄여주고 콩팥 기능을 보호할 수 있는 매우 중요한 기본적인 약제입니다.
최근에는 SGLT2 억제제가 나왔는데 이것은 콩팥으로 포도당을 배설하여 혈당을 조절하는 약물이며 콩팥의 과여과 상태를 개선하여 콩팥 기능을 보호할 수 있다는 점을 인정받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콩팥병이 진행할 위험성을 많게는 50%까지 감소시킨 효과가 있고, 최근 연구에 따르면 당뇨병이 아닌 비당뇨병 콩팥병에도 효과가 탁월함이 입증되어서 활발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많은 약제들이 개발 중에 있고 특히 임상시험에 들어간 약제들이 많기 때문에 이러한 약제들을 활용하는 방법도 하나의 중요한 옵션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만성신부전은 말기 콩팥병이라고 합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사구체 여과율이 15 미만으로 떨어진 상태, 그것을 말하는데 이때는 콩팥을 대신할 수 있는 치료인 신대체요법을 하게 됩니다. 혈액투석, 복막투석, 신장이식 이 세 가지 방법이 그것인데요. 콩팥의 기능이 거의 없게 되면 심혈관계 합병증이 발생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이런 신대체요법을 반드시 추천을 드리며 심혈관계 예방적 약물치료와 식이조절이 굉장히 필수적입니다. 일반적으로 신대체요법 중에서는 신장이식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그렇지만 신장이식을 하기 위해서는 콩팥을 공여해 줄 사람이 필요한데 현재 우리나라에는 공여자가 매우 부족한 실정입니다. 따라서 신장이식을 바로 할 수 없게 되는 상황에서는 혈액투석 혹은 복막투석 중에 선택을 하게 되는데 환자의 생활 패턴이나 여러 가지 치료 참여도를 의논해서 결정하게 됩니다. 최근에는 이러한 두 가지 방법 중에서 뭘 할 것인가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 환자의 의견도 굉장히 존중하여 결정하는 편입니다. 혈액투석은 간단히 말씀드리면 주 3회 병원을 방문해서 치료받는 것이 기본이고, 복막투석은 본인이 집에서 복막액을 교환하면서 신장 기능을 보충해주는 치료입니다. 특별한 금기 사항이 없으면 두 가지 치료법을 다 선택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콩팥병의 빈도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콩팥병은 흔히 말해서 우리가 어떤 증상이 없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따라서 여러 국민들에 대한 인지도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대한신장학회에서는 콩팥병과 관련된 꼭 알아야 되는 내용을 중심으로 유튜브에 올리고 있습니다. 내 신장이 콩팥 콩팥이라는 유튜브를 활용해 주시면 많은 정보를 얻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부산대학교병원 유튜브를 보시면 여러 가지 콩팥 질환에 대한 다양한 좋은 컨텐츠가 있으니 활용을 해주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국가에서 2년마다 건강검진을 하고 있습니다. 이 건강검진에는 콩팥 기능 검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은 건강검진을 잘 받는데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은 검진율이 매우 낮다고 알고 있습니다. 검진을 통해서 미리 본인의 콩팥 기능을 잘 알고 관리하는 것만이 조기에 예방을 하고 진행을 억제하는 데 매우 중요한 치료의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고혈압이나 당뇨병을 가진 분들은 적어도 매년 소변 검사를 통해서 단백뇨, 알부민뇨를 확인하고 혈액 검사를 통해서 사구체 여과율을 점검해 봐야 한다고 강조하고 싶습니다.